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가뿐히 캐틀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뭐 살 거냐? 바로바로 이긴 한데 살짝 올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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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됐어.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지금 지금 올도장 왔어. 올도장은 어떤 덱을 가야 좋을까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기호 일 번으로는 사고물상을 간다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왜 사고물상이냐? 사고물상을 가면은 쉴드량이 겁나 넘사벽으로 많아질 거거든요. 일단 그거 일단 메모해야 돼. 어우야, 상당히 기분이 나쁘네요. 어? 일단 이거 못 참는데? 흠... 삼 원짜리 장갑이 일단 나이스.
완등하면 바이 만원 거.
일 등 당연히 가죠. 이미 일 등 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음... 아프구만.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매판 매판 승률이 너무 급격하게 달라지는데. 연패 어떻게 끊어요 하시는데 도장으로 좋은 아이템을 가져오면 연패를 끊습니다. 기다려봐. 아이 까비야. 요 정도면 그래도 잘 진 듯. 인정. 이야, 이 자식이 사람을 놀리고 있어. 새끼가. 아, 근데 이거 도장 세라핀에 넣어야 되는데. 이거 잘 이긴 듯? 이긴 게 좋아, 이긴 게 좋아, 이긴 게 좋아. 나가 도장 레나트 특성이 벗어. 덱 좋아요. 지금 덱 나쁘지 않아요. 어! 화공할걸. 아! 화공 혐오 좀 멈춰봐 파동아. 화공 그만 혐오해. 이기면 사소해. 이기면 사소해. 도장 아이템 나쁘지 않아. 피바라기 용발 거결 대천사 나쁘진 않아. 근데 워익이 겹쳤네요 심지어. 개꿀인데? 세라핀의 힘으로 승리.
도장에다가 사학자 가서 궁극기 많이 쓰자. 좋은 선택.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아, 도장 왜 안 나와? 아, 도장? No! 원하는 템 나올 때까지 돌려라 돌려. 아, 이거 아이템이 잘 안 보이네. 이거 맵 스킨! 내 맵이 잘 안 보이잖아. 말자 좀 잡아봐. 레나타 쓴 건 좀 좋았더라. 덤줘 덤줘 세라핀 제발. 까비. 집중해 집중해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집중해. 어, 학자 다시 나왔어. 학자 다시 나왔어. 도장이 점점 추가가 된다. 고라파동의 지갑이 두둑해지고 있어. 오만 원의 힘으로 가자! 오만 원 주니까 갑자기 아이템 기가 막히게 많이 나와버리죠? 도장 좋아. <laughs> 도장 좋아. 도장 좋아. 하하, 도장 가자. <laughs> 자, 켄치 키우는 게 맞겠지? 미래까지 생각하면은 사타격대 쪽으로는 못 가겠지? 도장 나쁘지 않은데? 도장 이번 판 도장운 나쁘지 않은데? 탐켄치로 도장 가져와. 탐켄치로 도장 가져와야겠다. 탐켄치 키워야겠다. 탐켄치 잘 키워봐. 이 판은 어쩔 수 없어. 이 판은 <laughs> 그냥 미쳤어. 사장님이 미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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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 두들겨 볼까?
도장 내놔, 도장 내놔. 도장, 도장, 도장.
폭식할 시간이다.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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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 어디다 넣어? 장갑 어디다 넣어? 장갑 도장 가차 좋아요 이번 판에. 아, 근데 탐켄치 먹이 키우면은 문제가 나 구레 못 가는데. 이거 구레 가서 아 이거 아 이거 아이템 못 넣을 것 같은데. 이거 나 아이템 개수가 딸려. 얘들아 만화 채우자. 덱이 나쁘진 않아요. 일단 아이템은 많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완제품 많거든요. 이게 또 용발 레나타라서 지금 레나타 궁 많이 씁니다. 망했다. 이번 타 아이템 가져오는 거 망했다. 이번 판 아이템 망했다. 야, 이번 판 아이템 망했다. 어떡해. 이번 판 아이템 망, 잘못 가져왔어. 어떡해.
칠도장 칠도장이긴 하거든? 애쉬 이길 수 있냐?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그래.
오케이.
그렇지, 한 번 더 그래. 나이스. 미쳤다. 와, 그렇지. 콤보 미쳤다. 오케이. 묻히눈. 구렙 갔어 이거. 이거 구렙 갔어. 징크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너무 필요했었어 징크스. 어, 삼성 초가스야. 무서워. 삼성 말자. 야, 무서워. 아이템 운빨 이번 판 어때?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도장아 힘을 내! 도장아! 도장아! 도장아 뭐해! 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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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악! 세라핀 나이스!
실리가 있.
존나 카리스마. 진키는 죄송한데 이거 도장 찾아와야 돼요. 진키 도장 찾아야 돼요. 덱이 굴러가. 도장이라서 덱이 굴러가 지금. 네, 굴러가고 있어. 굴러 굴러가고 있어. 굴러가. 이거 연미복 가차 돌릴까? 아니, 침장 먹자. 가차는 일곱 개로 돼. 가차는 일곱 가차로 돼. 도장 갖고 와야지. 무슨 벨트야? 도장. 근데 도장 덱파워 나쁘지 않아. 두꺼운 레나타 쎄. 블루보건 세라핀 쎄. 나쁘지 않아. 어떻게 덱이 굴러가고 있어. 휴. 또 한탄 벌었다.
사고 좀 쳐보실게.
너 그냥 유지력으로 싸우는 덱이 아니야 나는. 가. 세라핀 템 마, 만만치 않아. 뭐 뭐 나도 나도 세라핀 템 꿀리지 않아. 어디서.
살아서 싸워라.
나도 어디서 꿀리지 않아.
괴물을 끄집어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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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이디 레나타 힘. 안돼! 템을 잘못 가져왔나봐 이들이. <laughs> 템을 잘못 가져왔어. 템을 잘못 가져왔어. 팔도장 갑니다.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
빠른 발에 빠른 총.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진수성찬이구나.
나도 이젠 모르겠어. 얘들아, 도장의 힘을 보여줘. 도장의 힘을 보여줘. 도장의 힘을 보여줘. 도장의 힘을 보여줘.
바이바이.
믿을 거는 도장의 힘밖에 없.
도장의 힘을 보여줘. 도장의 힘을 보여줘. 도장의 힘을 보여줘. 도장의 힘을 보여줘. 도장의 힘. 아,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쫄지마. <laughs> 이딴 게 게임이야?
죽어라!
아니 세, 세라핀 왜 이렇게 템 잘 가져와? 근데 세라핀이 진짜 국밥인데? 가자 가자, 가차로 가자. 가차로 이겨버려 그냥. <laughs> 아, 실코까지. <laughs> 핑 들어온다. <laughs> 핑 찍을만해. 제발 이번 판에는 아이템 좀 잘, 잘 가져와 주세요. 제발요. 곰 처리했어. 아이템 좀 잘 가져왔뇨? 아이템 잘 가져왔니? 잘 가져온 것 같은데 이번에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좀 성능 좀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좋았어.
저기.
더 빨리 견제하자. 낭만이지. 일단 블리츠 먹고 시작해.
뭐야 이건?
어? 사소해.
바이바이.
날라가고 날라가고 박아버리고. 몰라. 어떻게 싸우는지 몰라. 알아서 잘 싸우겠지. 에이디 실코 일 잘하고 있어. 딜량 봐. 실코도 일 잘하고 있어. 에이디 실코야. <laughs> 뭔가 아무튼 이기고 있어. 아무튼 이기고 있어. 들어가시고. 뭐 중요합니까? 이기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갑시다. 이기면 장땡이야. 뭐든지 뭐로 가든 도로 가든 이기면 돼. 고물상 쉴드도 넘쳐 지금. 징크스 일 잘하고요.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기고 있어요. <laughs> 아니 돈을 갖고 와. 차라리 아이템 갖고 오지 마. 나쁘지 않아. 오, 템 존나 좋아 진짜. 내가 핸디캡으로 아이템 안 쓰고 있다. 어? 내가 핸디캡으로 아이템 안 쓰고 있어.
양심도 없습니까?
이거 이거 이겨봐. 어? 야, 야.
괴물을 끄집어내.
바이바이.
쟤 좀 기똥찬데? 응, 피바라기 용발 징크스 어쩔 티비. 아, 오케이. 이걸 이기네. <laughs> 이걸 이겨. 매판 매판 덱 파워가 바뀌는 올도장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야, 따봉.